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 오늘은 또 얼마나 잘 읽힐지 설레는 마음으로 출발! 즐거운 reading의 지름길은 바로 현재 출발점. 간단하죠? 단어인지 문법인지 구문인지 항상 파악. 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원서의 30쪽, 31쪽 다들 갖고 계시죠, 여러분? 자, 출발해 볼까요? 먼저 도전해 보세요. 정확한 실력 파악을 위해서 한번 딱 읽어 드릴게요. 연상되시는지도 그림이 It is my freshman year. Morrie is older than most of the teachers, and I'm younger than most of the students, having left high school a year early. To compensate for my youth on campus, I wear old gray sweatshirts and box in a local gym and walk around with an unlit cigarette in my mouth, and even though I do not smoke. 위에부터 볼게요. It is, 그것은 이었습니다. My freshman year. Freshman 하면은 당연히 1학년이죠. Morrie is older. 모리 교수님은 더 나이가 있으셨어요. Than most of the teachers. 네, 대부분의 선생님들보다도. 그래서 most of, 대부분의 이란 얘기죠. 이 대부분의 다른 선생님들보다도 더 나이가 드셨습니다. ER than 구문 다들 알고 계시죠? 네, 좋습니다. And I'm younger 똑같이 쓰였죠. ER 그리고 여기 than. 그래서 자주 등장할 수밖에 없어요. And I'm younger than most of the students. 대부분의 거기 있던 학생들, 그렇죠? 애들보다도 나는 더 어렸습니다. 여기서 문장이 끝나도 되는데 커마 다음에 ing가 나왔으니까 뭐뭐 하면서 혹은 뭐뭐 했기 때문에 뭐 문장 특성상 앞뒤 연결을 보고 그런 뜻은 여러분 보충하시면 되겠습니다. Having left, 이유가 나오겠죠. 왜냐? 왜 다른 애들보다 나이가 어렸지? Having left, 떠났기 때문에. High school, 아, 학교를 졸업했다. 일찍 나왔다. A year early. 아, 1년 일찍 나왔구나. 그래서 학교를 먼저, 고등학교를 그렇게 조기 졸업한 것이 먼저기 때문에 여기다 leaving이라고 안 쓰고 having left라고 쓴 거예요. 예, 이게 소위 말하는 분사 구문의 완료인데, 완료 분사 구문인데 그 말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having left, 먼저 떠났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게 문법이에요. Having left, 먼저 고등학교를 조기 졸업했기 때문에, 예, 뭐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만약에 얘를 그냥 leaving 이라고 쓰면 여기에 이런 식으로 leaving이라고 쓰잖아요. 그러면 고등학교를 그렇게 떠나면서 란 뜻으로 지금 벌어진다라는 느낌이 더 강한 거겠죠. 이 전체 내용이. 자, 됐습니다. 요 문장의 내용이. To compensate for, 얘는 구문이죠. 보충하다, 보상하다 라는 뜻이에요. 나의 캠퍼스에 있어서의 젊음을 보상하고 싶어서, 보상하기 위하여, to가 뭐뭐하기 위하여, 나는 wear, 입었습니다. 그렇죠? Old, 오래된 gray sweatshirts. 네, 회색의 그러한 sweatshirt를. 대학생들이 많이 입고 다니는 학교 로고가 들어가 있는 그 sweatshirt 있죠. 땀이 나는 그러한 셔츠다라고 해서 sweatshirt라고 보통 불러요. 우리가 흔히 아는 뒤에 여기 후드 달려 있고 그거예요. 그 다음에 wear가 동사니까 여러분 함께 여기 똑같이 box. 어? 박스를 입었어요? 네, 그게 아니고 여기선 동사인 거죠. 똑같이. 그래서 나는 복싱을 했습니다. In a local gym. 동네 체육관에서, 근처에 있는 체육관에서 내가 복싱을 했어요. 그래서 box입니다. 동사로 쓰인 거예요. And walk. 이렇게 세 번 걸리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I wear, I box, I walk around. 내가 여기저기 걸어 다녔어요. 뭘 가지고? With an unlit. 예, 그렇게 불이 켜지지 않은 cigarette. 담배를 in my mouth. 내 입에 물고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고등학교 1년 일찍 졸업했으니까 성인이 된 듯한 느낌을 내고 싶어서 복싱도 하고 그냥 대충 입고 다니고 예, 피지도 않는 담배를 이렇게 물고 다닌 거죠. 그러면 그 다음에 담배 폈을까요? 안 폈을까요? 그 설명이 나오는 거죠. 비록 even though, 그렇죠. I do not smoke. 내가 담배를 피지는 않았지만 이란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여러분? 그럼 여기서 잡아가야 될 거 er than, er than, having left는 고급 문법이라 나중에 하셔도 돼요. 자, 됐고요. 나는 몰았습니다. 나는 차가 있었어요 라는 표현을 그냥 drive라고 쓰시면 되는 거예요. I drive a beat up Mercury Cougar. 이거는 뭐 브랜드 이름이니까 예, Mercury Cougar라고 하는 거, 쿠거라는 동물이 있죠. 그런 이름을 따서 만든 거고요. 이 표현은 꽤 많이 미디어 같은 데 등장해요. 그래서 두들겨 맞은, 아, 이거 오래된, 낡은 이런 뜻이에요. 아시겠죠? 낡은 그러한 Mercury Cougar를 몰았었고요. 어떤 채로요? With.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똑같이 나오잖아요. 이 구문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법과 구문이 합해진 이런 구조는 지난번에 나왔던 거 똑같습니다. 어떤 상태로? 창문을 다 내린 채란 얘기죠. 이런 구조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with the music up. 음악은 올린 채로. 그래서 똑같은 구조인 거예요.
이런 걸 잡아가세요. I seek, 나는 이렇게 몰고 다녔습니다. 음악 크게 틀고 창문 내리고 남자답게 터프하면서 그런 얘기죠. I seek, 나는 찾았어요. 그런 얘기죠. 갈구했다. My identity, 나의 정체성을 in toughness. 보세요. 바로 나오잖아요. 상상을 하니까 tough란 단어가 바로 나오죠. 그러한 터프함, 강인함에서 나의 정체성을 찾으려고 했지만 but it is Morrie's softness. 그래서 바로 그것은 모리의 부드러움이었어요. 라고 해서 소위 말하는 이 강조 구문이에요. It is 뭐뭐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that 이하 했던 것이 바로 이렇게 it is that 사이에 나오는 거였어요. Draws me. 나를 끌어들인 것은 나를 더 이렇게 draw가 원래 그리다는 뜻도 있고 이렇게 그리다 보면 안쪽으로 이렇게 갖고 오잖아요. 그래서 끌다라는 뜻도 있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뭔가를 끌다. 그래서 나를 더 당긴 것은 모리 교수님의 다름 아닌 부드러움이었죠. 내가 추구했던 것은 강인함이었지만 and because 그리고 he does not look at me 나를 보지는 않았어요. 라는 얘기죠. As 뭐뭐로서 look at somebody as 뭐뭐로서 이런 게 구문. 됐죠, 여러분? 예. 그래서 됐고요. As a kid. 아이로 보지 않았어요. 뭐뭐 하려는 오랜만에 나왔네요. 명사 다음에 바로 ing는 뭐뭐 하는 앞에 명사란 얘기죠. 자, 그래서 to be something. 뭔가 되려고 노력하는 애로서 나를 보지 않았죠. 근데 뭔데요? More than I am. 내가 있는 거 이상으로 뭔가 보여주려고 하는 그러한 애로서 아유, 얘 지금 오버하는구나. 예, 어린애인데 왜 담배 일비에 물고 다니고 그런 식으로 가치 판단 을 하지 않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 교수님한테는 내가 I relax, 긴장을 푼 거죠. 되셨죠? 복습해 보세요. It is my freshman year. Morrie is older than most of the teachers, and I'm younger than most of the students, having left high school a year early. To compensate for my youth on campus, I wear old gray sweatshirts and box in a local gym and walk around with an unlit cigarette in my mouth, even though I do not smoke. 여기에 좀 더 문법적으로 정확하게 쓴다면 I wear old gray sweatshirts 다음에 이렇게 커마를 하면 좋죠. 그러면 여기가 아, 똑같은 동사에 걸리는구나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알기가 더 쉬울 텐데 여기도 커마 해주면 딱 좋아요. 이런 식으로. 예, 근데 뭐 너무 문법 지키는 게 싫어서 글의 흐름이 끊긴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저자처럼 mitch albom처럼 쓸 수도 있어요.
I drive a beat-up Mercury Cougar with the windows down and the music up. I seek my identity in toughness, but it is Murray's softness that draws me. And because he does not look at me as a kid trying to be something more than I am, I relax. 자, 후반부. Sometimes, 종종, we eat together. 우리는 함께 식사를 했어요. In the cafeteria. 카페라고 하는 거 우리가 이거는 cafeteria는요. 그 간이 정도의 식당, 특히 대학교 구내 식당이나 이런 식으로 정식 식당이라는 느낌이 잘 안 드는 뭔가 분식도 팔 것 같고 이런 식의 느낌이 바로 cafeteria예요. 자, 그래서 cafeteria. 종종 우리는 학교 구내 그 식당에서 밥을 같이 먹었어요. 그리고 모리 교수는 내가 놀랍게도라고 할 때 to my surprise가 있듯이 to my delight, 내가 기쁘게도 라는 뜻입니다. 이거 to one's 감정이 나오는 구조 반드시 알아두세요. To my surprise, 내가 놀랍게도, to my sadness, 내가 슬프게도 이런 식으로 구조 많이 쓰이니까. 그래서 to my delight, 내가 기쁘게도 모리 교수는 even, 심지어 라는 얘기죠. 심지어 이 단어는 기본 단어. More, 훨씬 더 of a slob. 그래서 be of 다음에 명사 쓰이면 이러한 사람이었어요. 이러한 상태였어요. 라는 얘기죠. A slob이 지저분하고 게으른 사람을 이야기하는데 여기서는 밥 먹을 때 보이는 거니까 아주 이렇게 막 다 튀겨서 이렇게 지저분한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slob이 중에서 중 정도 살짝 올라가는 그 정도예요. I am. 나보다도 더 음식을 아주 지저분하게 드셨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기쁜 거죠. 나는 원래 지저분하게 먹는 사람인데. He talks. 그는 말씀을 하셨어요. Instead of 뭐뭐하는 대신에 기본 표현이죠. 이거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고요. 예, chewing. 예, 바로 씹는 대신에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laughs. 여기는 커마가 쓰였죠. He talks, he laughs 이렇게 걸리는 거죠. 그는 웃었습니다. 어떤 채로? 이거 벌써 지난 시간, 이번 시간 또 나왔잖아요. 뭐뭐 한 채로. With his mouth open. 입을 연 채로 그렇게 웃었어요. 아하하하하. 그 다음에 delivers. 여기도 역시 동사가 나온 거죠. 이게 laughs에 걸리는 거예요. Talks, laughs, delivers. 이런 식으로 다 걸리는 겁니다. A passionate thought. 아주 열정적인 사상이나 생각을 그렇게 전달, 날랐다는 얘기는 전달했습니다. 뭘 통해서? Through a mouthful of egg salad. 그렇죠. 우리가 아는 egg salad. 이렇게 아시죠, 여러분? 거기에 계란하고 다른 거 한꺼번에 야채랑 같이 들어있는 거. 그걸 입에 한 줌 문 사이로 라는 얘기니까 당연히 뭐겠어요. 있잖아! 하면서 막 말씀을 하시는데 거기에 계란 이런 거 파편이 텄겠죠. 그래서 the little yellow pieces. 이게 우리가 아는 계란에 들어가는 노란자 부분의 그러한 조각들이라는 얘기니까 노란자가 From his teeth. 그의 치아 사이로부터 이렇게 뭐였을까요? 그래서 spew라는 단어는요, spew가 중급 단어예요. 예. 그런데 이 단어의 뜻을 몰랐다 하더라도 문맥상 알 수밖에 없죠. 뿜어져 나오겠죠. 원래 화산 그 폭발할 때 이 spew라는 단어가 많이 쓰이거든요. SPEW. 분출하다, 그렇게 뿜어내다라고 하는 거. 자, 그래서 문맥상 이렇게 알아낼 수 있다. 그리고 이렇게 나보다 더 지저분하게 드시면서 열정까지 있는데 it cracks me up. 이 표현이 구어체에서 꽤 미드에서도 나옵니다. Crack, crack이 원래 벽에 간 금이나 이런 걸 얘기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쪼개는, 이렇게 으깨는 것도, 이렇게 금각에 뭔가를 이렇게 하는 것도 crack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호두 까기 인형이라고 있잖아요. Nutcracker. 이렇게 딱 누르면 까지는 그러한 저기, 예, 저기. 그래서 이게 crack이 그런 뜻이에요. 금이 가게 만들다. 그래서 사람이 금 갈 정도로 아, 웃겨, 웃겨, 웃겨. 그래서 완전 빵 터지게 만들다는 뜻이에요. It cracks me up. 빵 터지게 만들다. 아시겠죠? 이건 미드에서 꼭 듣게 되실 거예요. 좋습니다. 됐고요. It cracks me up. 그 다음에 the whole time, 그 전 시간이죠. 모든 시간 I know him. 내가 그를 알았던 모든 시간. 이렇게 쉽게 표현하시면 돼요. I have two. 나는 두 개의 overwhelming, 아주 예, 압도적인 이란 얘기죠. Overwhelm 하면은 압도적인, overwhelming 하고 ing 붙었어요. Desires. 나는 두 개의 그런 압도적인 예, 하고 싶은 예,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뭘 하고 싶었을까요? 그 교수님을 보면서 hug him. 너무 귀여우니까 안아드리거나 그렇죠. <laughs> 그냥 아니면 뭐예요? 예, to give him a napkin. 냅킨을 드리고 싶은 아주 두 개의 압도적인 욕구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글을 참 재밌게 쓰는 사람인 거죠. 내용도 보여주면서 거기에 감정이입이 되도록. 자, 복습하고 끝낼게요. Sometimes we eat together in the cafeteria. Morrie, to my delight, is even more of a slob than I am. He talks instead of chewing, laughs with his mouth open, delivers a passionate thought through a mouthful of egg salad, the little yellow pieces spewing from his teeth. It cracks me up. The whole time I know him, I have two overwhelming desires: to hug him and to give him a napkin. 자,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각자 수준에 맞게 모치필청 혹은 알편문청 더 하시면 되겠고요. 아니면 이거 쉬우시면 쭉쭉 이거 읽어 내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Death ends a life, not a relationship. 29번째 시간이었고요. 여기 앞에부터 한번 원서를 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시간 내서 한 1시간 30분 뭐 요 정도로 한번 읽으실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보시고 뿌듯함도 느껴보세요. 좋아요, 구독 감사드리고요. 추천도 고맙습니다. 여러분, take good care. Bye.